대구 남구 대명동 소재 현대엔지니어링 주거복합 아파트 신축공사 현장의 인근 주민들이 소음과 먼지, 건물의 벽이 금이 가는 등으로 인해 불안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소음 피해 규모가 언제부터 소음 피해가 있었습니까?
어, 터파기 공사할 때 시점부터 한 일 년 전부터 지금까지 소음 피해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 이제 뭐 새벽에도 한다는 얘기가 들리던데,
지금 새벽 뭐 한 다섯 시 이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녁 한 네 시, 다섯 시까지 계속 이루어지는데 한 일주일에 두 번 정도가 큰 소음이 발생합니다. 그, 그 일주일에 두 번 발생하는데 소장분께서는 그거를 주민들께 참아달라고 하니까 주민들로서는 우렁턱이 터지고 너무 피해가 극심하게 발생하였습니다.
예. 뭐 창문도 못 열 지경이라 그러던데 지금 여기 분들은 집에 뭐 저, 저 창문 환기나 전혀 못 하고 있는 실정입니까?
어, 소음 피해, 소음 피해, 분, 분쟁 먼지, 시멘트 가루 때문에 창문을 열지 못하고 이 더운 날씨에 창, 저 에어컨을 켜고 계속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전기세 피해도 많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예. 음. 예. 뭐 애기도 놀라고 이런다 하던데 여기 학교가 가까우니까 그런가요?
애, 애기 같은 경우는 새벽 다섯 시부터 공사를 진행하니까 그 큰 소음 때문에 애기가 놀라서 경기도 하고 울고 막 부모 입장에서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뭐, 예. 예. 그러면 뭐 지금 공사 그 시공사 현대엔지니어링 측은 뭐 거기에 대한 뭐 피해 뭐 규모를 뭐 소음을 줄인다는 그게 대응 방안이 뭐 다른 게 있습니까? 협상은 몇 번 해보셨나요?
어, 협, 소, 소장하고 공무팀 몇 분이서 협상을 했는데 자기들은 돈이 없기 때문에 법대로 하든지 주민들의 양해를 구하고 그렇게 넘어갔습니다.
음, 그 지금도 그 일 년째 협상 몇 번 정도 하셨나요?
협상은 초반에 한 두세 번 정도 하고 지금 이제 집회하고 나서 그 이후에 한, 한, 한 두세 번 정도 해왔습니다.
예. 음, 예. 그러면 지금 피해 규모가 뭐 인원이나 피해 규모는 좀,
지금 제가 소음피해위원회 위원장으로서 동의서를 받고 있는데 한 서른 분 정도 동의서를 받고 계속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집, 집회 인원은 대략 한 스무에서 서른 명 정도, 매일 아침 여섯 시부터 한, 한 시간에 두 시간 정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음, 다른 피해는 또 예를 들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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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 파손이나 뭐,
어, 터파기 공사할 때 뭐 집안에 타일이 깨어지고 어, 바, 방바닥에 금이 가고 마당에 금이 가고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고 주민들이 피해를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 그것도 지금 접수를 받고 있는 중이네요. 접수 중에 있는 겁니까?
예, 접수를 바- 예, 예, 접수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더 소음이 발생한다 그러는데, 뭐 건설사 측에서는 다른, 음,
어, 소장, 자, 건설 소장 같은 경우에는 한 일 년 정도만 기다리면 건물가 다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만 기다려 달라고만 얘기를 하고 피해 보상 같은 경우에는 일체 없다고 진술하였습니다.
예,
창문도 일절 못 열고요.
음.
항상 닫아놓고 있는 데다가 그리고 이거 공사를 진행을 하면 주인, 주민들인데 첫 번째로 있지 양해를 구하고 공사를 시작해야 되는데 한 번도 와갖고 자기네들이 자진해서 와가 양해 구한 적이 없어요.
네, 남구청 관계자가 한번 마을에 방문을 해서 주민들을 만나고 갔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그겁니다. 그냥 공사를 하면 당연히 시끄러운 게 맞고, 다만 건물이 올라가면은 여기 남구의 주민들이 늘어나고 발전되는 부분이 있으니 그거는 이제 여기 주민들이 조금 이해를 해줘야 된다. 요런 자세였고요. 사실 우리가 이런 소음이나 이런 부분들 여기 어른들도 많이 계시지만 실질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항의를 했었습니다. 예, 인터넷상이든 유선이든 항의를 많이 했는데 돌아오는 답변은 다 똑같고요. 사실 중재로서 역할은 거의 없었다라고.
조재구 구청장님은 제가 하는 말이, 구청장님 사실 나는 내가 맨날 이렇게 신고를 많이 했는데도 구청장님이 나주 선거 끝나고 보자 하디만은 지금까지 선거 끝나고는 한 번도 못 봤는데 맑은 거 총회할 때 와가지고 하는 걸 제가 막 하도 속이 상해가 구청장님 똥 누러 갈 때 바쁘고 똥 누고 왜 안 바쁘지요 하면 제가 막 그 소리 했어요. 그래 지금 집은 어떻게 하냐고 이래도 구청에서 말 한마디 안 하고 이 남구에 발전만 시킨다 하면 우리는 손해보고 먼지하고 막 문을 열어놓을 수 있는 닦아도 끝이 없어요.
하지만 현대엔지니어링 측은 공사 착공 이 년 가까이 아무런 대책을 내놓지 않아 피해 주민들이 피해대책위원회를 구성해 피해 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터파기 공사로 천석을 깰 때 건물이 흔들리고 타일과 변기가 깨지고 마당 꺼짐 현상이 발생돼 불안해서 살 수가 없는데 처음에는 남구청 공무원들이 많이 나왔는데 일 년이 지난 현재 돈도 없고 법대로 하라며 아무런 보상도 없고 현대엔지니어링 홍보팀 관계자 말해 지난 칠월 십삼일부터 집회를 하게 됐다며 울분을 토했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 관계자는 취재진과의 전화통화에서 균열 등 파손 부위에 대해서는 도의적으로 보수공사를 할 예정이고 팔월경 미장업체가 투입될 시 공사할 예정이며 소음에 대해서는 오전 여덟 시 이후 작업하고 무소음공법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무소음공법 도입 전 소음으로 인한 공사 중단을 할 의향이 있는가라는 취재진의 질의에 대해 공사는 진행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공사로 인해 주택의 벽에 금이 가고 타일과 변기가 깨지고 마당이 꺼지는 것에 대해 현장에 가본 적이 있는가라는 취재진의 질의에 대해 남구청 건축과 관계자는 민사로 해결해야 할 사항이라며 현재 협의 중이라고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피해대책위원장은 지난 유월에 남구청 환경과 관계자에게 소음 관련해 민원을 제기해 소음초과 위반이 아니라고 답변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피해대책위원장은 주민 참관 없는 소음 측정은 믿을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남구청 환경과에 확인한 바 관계자는 평가표상으로는 소음 측정한 사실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민의 소음 측정 요구 시 앞으로는 측정을 바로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대명 오동 소음먼지 대책위원회는 조재구 남구청장과의 면담과 정식으로 집회 신고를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